반갑습니다. 닥터스테판 137회, 북미대결전 127회, 무서운 북의 침묵, 미국 비상사태글 22입니다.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무서운 북의 침묵. 지금 가장 무서운 건 북의 침묵이다. 폭풍전야의 고요는 이럴 때 쓴다. 북은 과연 올봄을 어떻게 보내려는가? 바이든 정부가 판단 잘해야 한다. 과연 북을 아는 사람들이 대북 정책을 입안하는지 의문이다. 미남 합동 지휘소 연습 같은 북침 핵전쟁 연습은 그게 야외에서 하든 골방에서 하든 북에게 딱 필요한 명분이 된다는 걸 전율하며 깨달아야 한다. 적어도 트럼프 정부는 이걸 알고 있었다. 수준차가 확 느껴진다. 2차 대전 때 소련과 미국, 영국이 국제적인 반파쇼 전선을 형성해 결정적 승리를 일으켰다. 만약 미국 내 전선이 딥스 대 반딥스고 그 딥스 안에 시온자본이 들어가며 이 전선이 비적대적 모순이 아니라 적대적 모순의 관계라면, 그래서 마주보며 달리는 폭주기관차처럼 대충돌이 불가피하다면 얘기가 달라진다. 기존의 패러다임은 시온자본이 시소 양측을 조종하는 거였는데 시온자본과 딥스가 한 몸이고 다른 측이 이들을 청산하는 투쟁을 벌이는 중이라고 하기에 그렇다. 과연 사실일까? Q 등 반 딥스 측 메신저가 밝힌 1월 20일도 3월 4일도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. 물론 시온자본을 비롯한 딥스를 청산하고 나아가 내사라 개사라를 구축하겠다는 대전환이 이렇게 짧은 기간 내에 손쉽게 이루어질 리 만무하다. 수년은 걸릴 일을 수개월 만에 한다니 당연하다. 한편 그렇다고 마냥 늦출 수도 없다. 아측을 결속하고 중간층을 견인하며 적측을 분열시키는 건 동서고금 병법의 기본이기 때문이다. 그래서 open track과 close track의 two track이 등장한다. 하여 일정은 그저 참고로 흐름으로 여기는 게 맞다. 그리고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검증해야 한다. 돌고 돌아 다시 북이다. 우리가 코리안이기도 하지만 현 국제정세에서 북은 태풍의 눈이다. 북미 대결전에서도 그렇고 북중 전략적 협동에서도 그렇다. 2006년 경험으로 알 수 있듯이 이란과의 전략적 관계도 마찬가지다. 현재 국제적으로 형성된 한 개 전선, 세 개 전장은 어느 전장이든 전쟁이 터지면 다른 두 개 전장도 연달아 터지게 돼 있다. 북이든 중국이든 이란이든 다 미제 침략 세력을 상대하며 굳게 단결해 있다. 러시아도 다르지 않다. 바이든 정부 출범 이후 군사적 긴장이 상대적으로 중국, 이란 쪽에서는 낮아지고 코리아 쪽에서는 높아지고 있다. 북의 침묵이자 북의 노림수다.